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우리의 힘이 됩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에서 29절. 영원히 영원히 복을 주소서. 살아온 지난날을 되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한 적이 있습니까? 큰 사고 없이 평탄하게 살아왔을 수도 있고 산전수전 다 겪으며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을 수도 있고 지독한 고난 속에서 연단의 세월을 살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과정 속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견디고 극복하고 여기까지 온 것이지요. 살아온 날을 뒤돌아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한 살아갈 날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짓고자 하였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고 그의 마음을 좋게 여기시고 다윗에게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영광은 비록 받지 못했지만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는 놀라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18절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며 나는 누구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다윗은 지난날을 생각해보니 받은 복이 많아 감격하며 감사하였습니다. 자신은 양을 따르는 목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골리앗과 많은 원수를 멸하게 하셨고 왕으로 세워 존경을 받게 하신 것이죠. 지난날에 받은 은혜가 크지만 그것을 하나님은 적게 여기시고 장래에는 더 큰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기에 너무 황홀하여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감사하며 감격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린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여 애굽에서 구원하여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선물로 주신 것도 너무너무 감사한데 다윗을 택하여 복을 주시고 장래에도 큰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하셨기에 영원히 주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면서 기도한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받은 말씀대로 영원히 복을 받기를 간구하였습니다. 28절이죠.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은 참됩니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영원히 복이 있게 하옵소서. 아멘.
다윗은 주님의 약속대로 자신의 가문이 영원히 복을 받기를 간구하였습니다. 10년 복도 감사하고 100년 복도 감사한데 영원한 복이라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좋은 것을 말씀하셨기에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원하며 은혜를 구한 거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영적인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영적인 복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께 헌신 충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원한 복, 그리스도 안에서 받는 영적인 영원한 복을 생각하며 감사하고 충성하도록 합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복, 영원한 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생각하고 인식하고 주님 앞에 나가서 간구하며 충성헌신하겠습니다. 남은 생에 주님 품 안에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영원한 복을 주소서. 둘째, 기도의 영을 부어주소서. 찬송은 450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하나님 사랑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